지금 당장 화장실로 가셔서 하수구 구멍을 들여다보십시오. 검게 엉겨붙어 물조차 내려가지 않게 막고 있는 그것, 바로 여러분의 빠진 머리카락입니다. 아침마다 머리를 감고 수건으로 털어낼 때 바닥에 우수수 떨어지는 머리카락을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한두 번이 아니시지요? 늙으면 다 빠지는 거지 뭐 하고 겉으로는 웃어넘기지만 속으로는 거울 볼 때마다 휑해진 정수리를 보며 한숨 쉬는 그 마음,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머리카락은 단순히 우리 몸에 난 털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난 세월을 버텨온 여러분의 자존심이자 젊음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면 어떻습니까? 주사 한 방에 수십만 원, 심기라도 하려면 차 한 대 값을 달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생 노인의학을 연구하며 진료실을 지켜왔습니다. 몸이 아픈 것은 약으로 고치면 되지만 마음이 무너지는 것은 약이 없습니다. 탈모로 인해 우울증까지 앓고 바깥 출입조차 끊어버린 수많은 어르신을 보며 저는 깊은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부엌 찬장에 있는 재료만으로 죽어가는 모근을 살려내는 기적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제약회사나 병원에서는 싫어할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숱 많은 머리카락처럼 풍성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비밀을 공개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댓글에 행운의 숫자 칠을, 만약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숫자 영을 입력하여 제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땅이 메마르고 영양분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씨앗을 심어도 싹이 트지 않습니다. 우리 두피도 똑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좁아지고 피가 잘 돌지 않아 두피라는 땅이 사막처럼 황폐해집니다. 이 메마른 땅에 억지로 머리카락을 심어봐야 금방 힘없이 빠져버리고 맙니다. 우리는 이 땅을 다시 비옥하게 만들 비료가 필요합니다. 놀랍게도 그 비료는 약국이 아니라 우리 집 부엌 찬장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입니다. 아니, 의사 양반, 커피는 마셔서 잠 깨는 거 아닙니까? 하고 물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커피 속에 들어있는 카페인이라는 성분이 두피에 닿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의학적으로 탈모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남성 호르몬이 변질되어 만들어진 나쁜 물질 때문입니다. 이 물질이 모근을 공격해서 머리카락을 가늘게 만들고 결국 빠지게 합니다. 그런데 커피의 카페인이 바로 이 나쁜 물질의 활동을 강력하게 억제해 줍니다. 마치 밭을 망치는 두더지를 잡는 사냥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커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녹을 제거해주는 청소부입니다. 두피에 쌓인 염증과 찌꺼기를 청소하고 좁아진 혈관을 넓혀서 영양분이 모근까지 쭉쭉 뻗어갈 수 있게 길을 터줍니다. 제 동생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 막내 동생 지훈이는 저와 열 살 터울인데 안타깝게도 집안 내력인 탈모가 일찍 찾아왔습니다. 오십이 되기도 전에 정수리가 훤하게 드러나서 어디를 가나 모자를 벗지 않았습니다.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도 구석에 앉아 말 한마디 안 하고 위축되어 있었지요. 좋다는 약도 먹어보고 비싼 샴푸도 써봤지만 머리카락은 솜털처럼 가늘어지기만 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동생을 불러 앉혀놓고 말했습니다. 지훈아, 형 믿고 딱 한 달만 내가 시키는 대로 머리를 감아보자. 돈 드는 거 아니니 밑져야 본전 아니냐. 동생은 반신반의하며 제가 만들어준 이 커피 샴푸를 가져갔습니다. 처음엔 귀찮아하더니 이 주가 지나자 전화 목소리가 달라지더군요. 형님, 머리 감을 때 하수구에 빠지는 머리카락이 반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두피가 가렵지 않고 시원합니다. 정확히 삼 개월 후 동생이 저를 찾아왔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휑하던 정수리에 까칠까칠한 굵은 머리카락들이 힘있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마치 봄비 맞은 새싹처럼 말이지요. 동생은 그제야 모자를 벗고 활짝 웃었습니다. 형님, 이제야 제가 제 나이로 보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카페인이 모근을 공격하는 적을 막아주고 항산화 성분이 두피에 영양을 공급한 결과입니다. 비싼 돈 주고 사는 수입산 탈모 샴푸의 핵심 성분이 바로 이 카페인입니다. 우리는 그걸 굳이 비싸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 있는 커피면 충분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좋은 커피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그냥 물에 타서 머리에 부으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두피가 착색되거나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수년간의 연구와 임상 끝에 찾아낸 부작용은 없애고 효과는 극대화하는 황금 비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펜을 꺼내 적으십시오. 준비물은 딱 네 가지입니다. 첫째, 알갱이 커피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믹스커피는 절대 안 됩니다. 설탕과 프림이 들어간 커피를 쓰면 두피 끈적해지고 오히려 염증이 생겨 머리가 다 빠집니다. 반드시 집에 있는 병에 든 알갱이 커피 혹은 카누 같은 순수 블랙커피 가루를 준비하십시오. 둘째, 미지근한 물입니다. 셋째, 여러분이 평소에 쓰시는 샴푸입니다. 넷째, 오늘의 핵심 비법인 식용유입니다. 원장님, 머리에 기름을 바르라고요? 안 그래도 머리가 떡지는데 기름을 부으면 어떡합니까? 네, 다들 여기서 놀라십니다. 하지만 이 식용유 한 스푼이 바로 천 원짜리 커피 샴푸를 십만 원짜리 고급 샴푸로 바꿔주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기름기를 제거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로만 머리를 감으면 머리카락이 빗자루처럼 뻣뻣해지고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식용유가 들어가면 두피에 천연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올리브유, 포도씨유, 카놀라유, 콩기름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쓰는 비싼 헤어 에센스의 주원료가 바로 식물성 기름입니다. 이 기름 한 스푼이 두피의 수분을 가둬두고 머릿결을 비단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린스나 트리트먼트가 필요 없습니다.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밥숟가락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릇에 커피 가루 한 스푼을 넣습니다. 거기에 미지근한 물 한 스푼을 넣고 가루가 다 녹을 때까지 잘 저어줍니다. 알갱이가 남아있으면 두피에 상처를 낼 수 있으니 완전히 녹이셔야 합니다. 여기에 식용유를 딱 한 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샴푸를 두 번 펌핑해서 넣습니다. 이제 이 재료들을 섞어주면 끝입니다. 색깔은 진한 갈색이고 냄새는 은은한 커피 향이 나는 쫀득한 샴푸가 완성됩니다. 이걸 미리 잔뜩 만들어두지 마십시오. 방부제가 없어서 상할 수 있습니다. 머리 감기 직전에 딱 한 번 쓸 양만 일 분이면 만드니까 그때그때 신선하게 만들어 쓰십시오. 이 삼백 원도 안 되는 혼합물이 여러분의 모근을 살리는 최고의 보약이 될 것입니다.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쓰는 방법이 틀리면 도로 아미타불입니다. 특히 많은 어르신이 머리를 감을 때 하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시원하게 감겠다고 손톱을 세워서 두피를 뻑뻑 긁는 것입니다. 이것은 밭을 갈겠다고 갱이로 땅을 파헤쳐 뿌리를 다 잘라버리는 짓과 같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김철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철수님은 평생을 건설 현장에서 일하신 분이었습니다. 성격이 급하고 힘이 좋으셨지요. 탈모가 심해서 저를 찾아오셨는데 두피를 들여다보니 곳곳에 붉은 상처와 딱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어르신, 머리 감으실 때 어떻게 감으십니까? 하고 여쭈니, 아, 사내 대장부가 박박 긁어서 때를 빼야지 살살해서 쓰겠어? 하시더군요. 철수님은 탈모 때문에 손자 결혼식에도 안 가겠다고 고집을 부리던 중이었습니다. 가발을 쓰자니 답답하고 그냥 가자니 창피하다며 우울증 약까지 처방받으러 오셨던 겁니다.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 제가 커피 샴푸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고 감는 법을 신신당부했습니다. 어르신, 오늘부터는 머리를 감는 게 아니라 두피를 마사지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손톱은 절대 쓰지 마시고 손가락 끝에 말랑말랑한 지문 부분으로 두부를 으깨듯이 살살 문지르셔야 합니다. 철수님은 그게 무슨 놈의 샴푸질이냐며 투덜거리셨지만 손자 결혼식이 코앞이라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따라 하셨습니다. 제가 시킨 대로 커피 샴푸를 바르고 거품을 낸 상태에서 비닐캡 없으면 수건을 쓰고 딱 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이 십 분이 중요합니다. 카페인과 영양분이 모공 속으로 스며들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처음 일주일은 별 차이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고 병원에 오신 철수님의 표정은 딴판이었습니다. 원장님, 머리카락이 굵어졌어. 예전에는 만지면 힘없이 바스러졌는데 지금은 철사처럼 빳빳해. 그리고 머리 감을 때 붉은 물이 나올 줄 알았는데 물로 헹구니까 싹 없어지고 머릿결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철수님의 표정이었습니다. 늘 땅만 보고 다니시던 분이 고개를 들고 다니셨습니다. 결국 손자 결혼식에 당당하게 양복 입고 참석하셔서 하객 맞이를 하셨다고 자랑하시더군요. 사람들이 나보고 십 년은 젊어 보인다고 하더이다. 원장님 덕분에 내가 잃어버린 인생을 찾았어 하며 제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여러분, 십 분입니다. 샴푸 바르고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몸 닦는 동안만 기다리십시오. 그 짧은 기다림이 죽어가는 모근을 살립니다. 헹굴 때는 미지근한 물로 커피색 물이 안 나올 때까지 충분히 헹구십시오. 식용유 덕분에 린스를 안 해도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고 매끄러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커피 샴푸는 분명 효과가 좋은 비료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땅, 즉 여러분의 몸 상태가 엉망이면 비료를 아무리 줘도 소용이 없습니다. 탈모의 가장 큰 적 중 하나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의 혈관이 수축합니다. 밭으로 가는 물길이 막히는 겁니다. 두피로 가야 할 피가 가지 못하니 모근이 굶어 죽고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밤에 잠을 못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소화 안 된다며 물에 밥 말아 드시지 마시고 두부, 계란, 콩 같은 단백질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재료가 없는데 어떻게 머리카락을 만들겠습니까? 또한 커피 샴푸를 쓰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아주 드물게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뛰는 분들은 피부로 흡수되는 카페인에도 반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손목 안쪽 연한 살에 커피 샴푸를 조금 발라보고 빨개지거나 가렵지 않은지 확인한 후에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욕심부린다고 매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이십삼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머지 날에는 평소처럼 감으시되 뜨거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 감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뜨거운 물은 두피의 기름막을 녹여서 두피를 사막처럼 건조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머리카락이 완전히 빠져서 반질반질한 대머리가 된 지 오래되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려 이 방법으로 머리가 다시 나기는 어렵습니다. 죽은 지 너무 오래된 나무는 살릴 수 없는 이치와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 솜털이 남아있거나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단계라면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단돈 삼백 원으로 만드는 기적의 탈모 치료제 커피 샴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탈모 유발 물질을 막고 항산화 성분이 두피를 청소합니다. 알갱이 커피 일, 물 일, 샴푸 이, 식용유 일의 황금 비율을 지키십시오. 믹스커피는 절대 안됩니다. 식용유 한 스푼이 머릿결을 코팅하고 두피 건조를 막아줍니다. 손톱이 아닌 지문으로 마사지하고 십 분간 기다린 후 헹구십시오. 잘 먹고 잘 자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몸을 만듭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오십팔 년을 보내며 깨달은 단 하나의 진리는 내 몸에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들이는 만큼 몸은 반드시 보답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고작 커피 따위가 뭘 하겠어? 라며 비웃고 지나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오늘 당장 부엌으로 가서 커피 가루를 녹일 것입니다. 그리고 삼 개월 뒤 거울 속에서 십 년 더 젊어진 자신을 발견하고 환하게 웃게 될 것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